민망해.
진.
몰래 갔죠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한 4, 5년 전부터 한 것 같아, 그치? 그거에 비해서 많네.
좀 늦게 했어요, 저는. 비결?
요즘에는 유니폼 입은 사진을 많이 올리려고 하거든요. 인스타에. 이제 사복 입은 거보다는 팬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
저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계정을 바꾸지 않고 계속 하다 보니까 오래돼서.
맞아, 이거는 오래돼서 <laughs> 고인물이지, 인스타 고인물. <laughs> 한 2년 전? 그때 통합 우승하고 좋은 기억도 있었지만 또 이게 병원 가서 찍은 거다.
맞아, 병원 가서 찍은 건데.
둘 다 무릎이 안 좋아서 수술 때문에 이제 병원에 가서 그때 찍은 사진인데.
언니를 처음 본 건 언니가 이제 다른 팀에 있었을 때 처음 보긴 했는데 다른 팀에 있을 때는 우와 <laughs> 안녕하세요 이렇게 <laughs> 우와 안녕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지금 언니 뭐야 <laughs> 지금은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
그치. 몰랐어요? 뭐 이래. <laughs> 몰랐어요? <laughs>
같이 찍고 하는 거.
얘가 잘 찍어요, 사진을.
저는 못생기게 나와도 옆 사람은 예쁘게 나오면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, 좀.
아, 희생해주는 거야? 아, 고맙다. <laughs> 네.
아, 이거 제가 어플로 언니 이렇게 하면은 다리 길어 보여 했는데 갑자기 언니가 이걸 올렸어.
문정원 선수가 또 이런 포토샵 이런 걸 되게 잘 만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, 예, 다리를 늘려주더라고요.
재밌어서.
한 12등신 정도 되는 것 같아 이래가지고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올렸는데 또 반응이 너무 좋고 핫했어요. 여기 사진 찍어주신 업체 분께서 연락이 온 거예요. 다이렉트로. 혹시 사진 잘못 간 거냐고. <laughs> 그래서 아니라고 아니라고. <laughs> 네, 그런 에피소드가. <laughs> 제가 작년에 이제 재활하면서 이제 재활센터 선생님이 김민지 선수 친형이셨어요. 그래가지고 센터에 방문해가지고 한번 같이 운동을 한 적이 있어서 제가 팬이라고 <laughs> 가서 사진 찍어달라고. 김민지 선수 TV로 잘 보고 있습니다. 항상 부상 조심하고 같이 화이팅해요. 화이팅!
민망해. 어우.
사실 한 살 연하거든요. 근데 따지고 보면은 제가 생일이 11월 30일이고 남편은 3월 2일생이에요. 그래서 3개월밖에 차이가 안 나요, 사실은. <laughs> 근데 가끔 그냥 오빠라고 부르고 싶은 그런 날 있잖아요.
케미가 진짜 좋아요. 오빠도 인스타를 엄청 하는데 인스타에서 막 유나야 어딨니? 막 <laughs> 집에 없는 날.
아, 맞아. 아실 거야, 팬분들은.
근데 팬분들 아실 거예요.
<laughs>
유나야 어딨니? 없네. 유나야 나 왔어. 없네. 막.
아주 끼가 넘치는, 네, 제 남편입니다.
네. 작년에 이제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집에 있을 때 관심을 갖기 시작해서부터 그렇게 입덕했던 것 같아요. 진을 제일 좋아해요. 진.
나중에 치료실 가보면 우리 사진 붙여야 되는데 다 그 BTS 사진만 붙여놓고 <laughs> 택배 왔는데 체육관에 그거 한쪽에 놔둬가지고 공 한 번 제가 맞췄거든요. <laughs> 엄청 뭐라 했어요. 공 왜 맞추냐고.
화이팅!
화이팅. 아, 근데 이렇게 입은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이 번거지 모자가 이제 막 유행했을 때 저는 이걸 써봤는데 되게 생각보다 너무 찰떡인 거예요, 되게. 가끔 편하게 나갈 때는 이렇게 약간 후드티에 이렇게 입고 나가긴 하는데 이때는 여름이다 보니까 좀 힙하게 이렇게 나갔던 것 같아요.
이 모자만 쓰면 다 힙한 거 아니야, 그치?
<laughs>
<laughs>
맞아. 전 여행하는 거 되게 좋아해서 그중에 이탈리아 여행이 제가 혼자 여행을 갔던 거예요. 이거 에피소드가 같이 가기로 했었거든요, 사실. 지금 다른 팀에 있는 서연이랑 원정이랑 같이 가기로 했었는데 그때 올스타전 때문에 제가 못 가게 된 거예요. 근데 제가 빨리 부랴부랴 혼자 여행을 잡아가지고 가게 된 게 이 사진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. 네, 저는 여러 가지 취미를 갖고 있어요. <laughs>
정원이는 되게 많이 해요.
취미 생활을 좀 많이 하는 편이긴 한데 좀 그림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해서 그래서 이건 캘리그래피로 한번 그림도 그려서 글도 적고 해서 올리긴 한.
막 그림도 그리고. 이제 비즈 해봐, 비즈.
아, 언니가 이 마스크 줄 필요하다고 하는데 제가 만들어준다 그랬거든요.
맞아요. 맞아, 맞아.
한번 보세요.
인스타 게시물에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<laughs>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응원도 많이 해주세요. 화이팅!
저희 운동 부분도 저희가 올릴 수 있으면 올릴 테니까 많이 방문해 주시고 <laughs> 응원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
작년에 싱가포르 다녀오고 재작년 미국 다녀오고.
사실 <laughs> 려욱 언니랑 수민이랑 같이 클럽 갔다 왔어요. <laughs> 진짜.
저는 그런 데 안 다니거든요.
<laughs> 아니 이게 여기 온 김에 핫한 클럽이 있다더라. 가봐야 된다.
왜 얘기를 안 해줘?
몰래 갔죠. <laughs> 그 기억이 나요.